네, 안녕하세요. 모토이슈 조건입니다. 저는 지금 가와사키 부스에 와 있고요. 지금 신형 지 천백 에스이 앞에 있습니다. 지 천 이후에 다시 부활하게 된 지 천백인데요. 어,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전반적으로 과거의 지 천과 유사한 느낌입니다. 한번 앉아볼게요. 네. 이 과거의 지 천도 이렇게 풍만한 연료 탱크로 이 뭔가 다리 위에로 연료 탱크가 감싸지는 이 특유의 그 느낌이 있었는데 그것을 여전히 느낄 수 있고요. 지금 이쪽에 제 핸들 쪽에서 봤을 때 느껴지는 변화 포인트이자 신형의 특징은 바로 이 크루즈 컨트롤이 추가된 것입니다. 지금 신형 지 천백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 스로틀이 들어가게 되고요. 지금 여기에 옵션으로 아마 C타입 유에스비 차저도 이렇게 장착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조금 <laughs> 생각보다 좀 부피가 크네요. 아무튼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Riding mode select도 가능하고요. 원래 천사십삼 씨씨였는데 이제 천구십구 씨씨로 커졌고요. 어, 보어 자체는 동일한데 스트로크를 늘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고 출력은 이전보다 살짝 낮아진 백삼십육 마력이라고 하는데 최대 토크는 백십삼 뉴턴미터로 커졌다고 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이엠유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up down quickshifter도 기본으로 채택이 되고요. 그리고 얘는 에스이 모델이기 때문에 브렘보, 어, monoblock 캘리퍼 들어가 있고 또 올린즈, 아, 프론트는 쇼와 조절식 포크, 그리고 리어에는 올린즈 리어 쇼크도 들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 다음으로 살펴볼 가와사키의 신모델은 바로 케이엘이 오백입니다. 닌자 오백 혹은 지 오백과 엔진을 공유하는 어드벤처 모델이에요. 근데 상당히 어드벤처 모델, 이급의 모델 중에선 상당히 컴팩트하게 디자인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약간 랠리바이크 같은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되어 있는데 프론트 휠이 이십일 인치입니다. 프론트 이십일 인치로 굉장히 적극적인 그런 주행을 고려하고 있고요. 리어는 십칠 인치, 그래서 이십일 인치, 십칠 인치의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저쪽에 가서 제가 앉아 볼 텐데 생각보다 굉장히 슬림하게 디자인이 된 점이 조금 흥미로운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얘는 에스이 모델이라서 아크라포비치 머플러가 들어가고 약간 위로 솟은 그런 스타일로 리어 머플러가 되어 있는데 순정은 이렇게 그냥 아래로 내려오는 머플러여서 요거는 오프로드나 이런 데에서 좀 머플러가 좀 다지 않을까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시트고는 팔백오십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근데 이 폭 자체가 좁아서 지금 시트고보다는 훨씬 더, 예, 발착지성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연료 탱크 높이에 비해서 시트가 아래로 많이 꺼져 있어서 발착지성이 조금 더 좋게 느껴집니다. 지금 제 키 백칠십일에 칠십오 킬로그램 라이더 앉았을 때 양발 뒤꿈치가 뜨는데 실제로는 조금 더 꺼지는 걸 생각하면은 발착지성은 시트고에 비해서 상당히 좋을 거다라고 느껴지고, 그리고 이쪽에 보니까 에이비에스를 바로바로 해제하게끔 되어 있어요. 어, 요거 참 마음에 드네요. 예, 오프로드 주행이나 퍼포먼스 주행을 고려한 이런 설정 마음에 듭니다. 근데 계기판은 살짝 좀 아쉬워요. 너무 조그맣네. 이 안에 실제로 베젤을 제외하면은 상당히 크기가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어, 이런 거는 투박한데 오히려 약간 어드벤처 느낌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닌자나 그런 것에 비해서 좀 더 최고 마력은 줄지만 토크는 좀 더 발휘할 수 있게 세팅을 바꿨다고 합니다. 어, 이런 흰색 컬러 모델도 있고요. 저 뒤에 회색도 있는데 어, 컬러는 각각이 다 괜찮은 것 같고 요 흰색도 신선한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살펴볼 모델은 발, 바로 불과 며칠 전에 공개된 가와사키의, 아니다, 바로 어젠가 공개된 가와사키의 지엑스 텐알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는 일단 winglet이 추가된 것이 차이점이고요. 지금 전자식 스로틀로 바뀌었고 육 축 아이엠유 기반의 전자장비도 추가가 되었다고 해요. 네, 텐알 역시도 크루즈 컨트롤이 추가가 되었고 이제 전자식 스로틀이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이 컬러가 그 사십 주년 기념 컬러를 생각나게 하면서 어, winglet은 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지금 이쪽에 있는 완전히 그냥 풀로 이 라임 그린 컬러로 된 텐알보다는 지금 저렇게 배색된 텐알이 개인적으로는 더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어, 출력이나 엔진은 같은데 지금 신형 같은 경우에는 어, 냉각 성능을 강화한다거나 기어위를 변화한다던가 프론트 포크의 offset을 변경하는 등의 변화가 있다고 하고요. 또 올린즈 이 스티어링 댐퍼가 기본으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또 swingarm 길이가 조금 더 길어지고 이 피벗 위치가, 어이구, 이 피벗 위치가 조금 낮아졌대요. 그러고 하면서 이제 휠베이스가 십 밀리미터가 연장되어서 안정성이 더 좋아진 것, 이 정도가 특징이라고 하고요. 또 티에프티 계기판 들어간 것도 변경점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가와사키의 부스를 둘러보면서 신모델 삼 종을 살펴봤습니다. 네, 계속해서 또 다른 부스와 브랜드 그리고 신모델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